이번 시즌 랭크를 <laughs> 안 돌려가지고 이게 휴먼 강등 당했는데 한 판 이겼고, 왜 휴먼 강등을 당했냐, 실크송이 나와서 나온 날부터 그냥 쭉 그대로 <laughs> 일어나자마자 벌레 잡고 다시 밥 먹고 자고, 일어나자마자 또 벌레 잡고 밥 먹고 자고, 그래가지고 결국에 진엔딩 보고 네 다시 롤로 복귀를 했는데 이제 딱 사이트를 보니까 이렇게 뭐가 나와가지고 한번 봐야겠어. 실력 향상 가이드, 프리미엄 1개월. 하지만 난 이미 프리미엄 해놓는걸. 상대법 업데이트. 그래, 이거 좀 이런 게 없긴 했지? 만라이너 상대법, 아이디 연동도 되어 있죠. 뭐야 이건 또. 데스크톱에 얼리 액세스, 프리미엄 플랜 이상으로 해준다고 하네요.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 솔랭 리포트 보면은 승률 48%. 그냥 마스터 마스터. 근본 마스터죠. <laughs> 10개 패치 버전의 모든 챔피언에 대한 상세지표 리포트를 대기시간 없이 확인. 모든 챔피언 상세지표. 오호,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 10개 패치면 좀 더 나올 법 했는데 뭔가 좀 적은 느낌? 솔랭 리포트 생성. AI가 챔피언 통계를 바탕으로 습관 분석. 잠깐만, 그러면 이번에 좀 괜찮은 게 짜오로 해보자. 이거 GPT 쓰는 느낌 나네. 아니 무슨, 이야. 아, 150번 할 수 있다는 거구나. <laughs> 난 또 한 번 쓰는데 150원 든다는 줄. 신짜오 정글 플레이는 초반 골드 확보와 시야 설치에서 강점을 보이나 CS 성장과 타워 파괴 기여도가 일반보다 낮다. 이건 정글을 돌라는 거고, 분당 타워 파괴 및 건물 데미지 기여도 향상. 그러니까 정글 돌면서 타워도 부숴라. 이거는 카정을 가라는 얘기지. 그래서 실제로도 요즘 카정을 많이 가고 있긴 해. 검증. 자, 평균의 5분 골드 차이가 150원 많죠. 승리주 평균보다 높다. 와드 설치? 잘하고 있다. 100분이면 이제 위쪽부터 세기 때문에 50보다 넘어가면 좀 못한다는 소리고, 시야 점수 좋고, 드래곤은 좀 덜 먹고. 근데 요새는 드래곤 덜 먹어도 되는 것 같아. 이런 내용이네요. 히스토리 저장 완료. 오호, 적 정글 카정을 좀 안 가네. 그치. 중립 몬스터 처치. 중립은 잘하고 있고, 시간대별 변화, 외지표 일반 유저. 이런 거는 위에서 다 정리를 해줘가지고 굉장히 좋네. 어디 나 잘하는데? 오케이, AI 분석 완료. 근데 이거를 어디서 보는 거지? 멤버십 플랜. 아이씨, 이거 아니잖아. 홈에서밖에 못 들어가나?
아, 여기서 들어갈 수 있네. 그래, 이렇게 들어서 보면 되고, 다음 오피스 아워 피드백 신청하면 되겠죠? 다음에 데스크톱 앱은 이미 다운을 했고, 이런 게 있긴 한데 이게 인게임 브리핑 되게 궁금하거든? 이따가 한번 봐야겠다.
예상 승리 확률은 45%입니다.
오호호호호호호. 일단 목소리가 좋아서 <laughs> 상대법 대규모 업데이트. 근데 이거는 됐는지 안 됐는지를 봐야겠지? 아, 1엘 잭스 해가지고 보면은, 이야, 잭스가 1을 사용하고 있다면, 근데 난 정글러니까 좀 정글 위주로 보고 싶은데, 리신, 오피, 이게 색깔이 안 들어있는 건 없는 건가? 없는 거구나. 근데 정글은 상대법이란 게 없어, 이게. 근데 이제 top은 구도의 라인 해가지고 이런 마이너한 애들보다는 메이저한 애들. 미드, 트페. 개 많아. 야, 미드를 사랑하는 건가? 근데 빌드가 이런 게 좋으니까 이거를 앱으로 해주려나? 트페 적용, 오른 적용. 근데 나 F점멸인데? 그때 버그 안 나나? 해봐야겠다.
죽음은 바람과 같지.
아! <laughs> 버그 안 나네?
내 곁에 있으니.
야, 좋은데? 그냥 딸깍딸깍 하면 알아서 해주는 거잖아. 이야. 아무튼 여기까지고, 난 이 오피스 아워 하나 신청해야겠어. 관전 피드백, 진행시간, 디스코드로 실시간. 솔랭이 아쉬웠다면 오피스 아워를 이용해보세요. 된 건가? 된 거 같죠? 나는 피드백 받으러 간다. 안녕. <laughs>